다이스토리 미적분원 에이 사십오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에프엔이 다음과 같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에프엔의 값은? 자, 일단은 요 극한값을 계산하기 위해서는 요 에프엔을 간단하게 계산을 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에프엔의 분자랑 분모를 먼저 계산을 해보자. 분자를 봤더니 지금 일반항이 케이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고 k가 일일 때부터 n일 때까지 더했다는 걸 알 수 있다. 그래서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케이제곱을 계산하면 돼. 계산해보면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 되는 거 알고 있지? 그리고 분모는 지금 일반항이 등차 수열이야. 공차가 이이고 그리고 첫째 항이 삼인 등차 수열인데 여기서 일반항을 구해주면 이케이 플러스 일이 된다. 여기서도 k가 일일 때부터 n을 여기다 대입했을 때까지 더하고 있지? 그래서 이케이 플러스 일을 일부터 n까지 더해준다. 그래서 계산해보면 이 곱하기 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는 어떻게 계산하냐면 이분의 n, n 플러스 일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지? 그리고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일은 더하기 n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겠다. 그래서 n, n 플러스 일 더하기 n. 그래서 n제곱 더하기 n 더하기 n이니까 n제곱 더하기 이엔이 되겠다. 여기서 시그마 계산을 이용하지 않고 등차 수열의 합을 구하는 공식으로 문제를 풀어도 괜찮다. 그리고 극한값을 계산할 때는 굳이 이렇게 전개하지 않아도 되지만 별로 복잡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전개해도 괜찮겠지? 에프엔을 정리해서 써주면 n제곱 더하기 이엔 분의 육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지? 자, 여기서 이 분모 육을 없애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이용할 거냐면 여기 분자에다가 이렇게 육을 곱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분자에다 육을 곱해줬기 때문에 분모에다도 똑같이 육을 곱해줘야지 이 식의 값이 변하지 않겠지? 그러면은 육을 곱해주면 여기 있는 분자가 없어지면서 식이 간단하게 돼. 계산해보면 육, n제곱 더하기 이엔 분의 육이 없어지면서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다. 자, 이제 극한값을 계산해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분의 에프엔을 써주면 육, n제곱 더하기 이엔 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분모를 없애주기 위해서 육 곱하기 n제곱 더하기 이엔을 분모 분자에다 둘 다 곱해주는 것. 그럼 역시 식의 값이 변하지 않으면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겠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육 엔, n제곱 더하기 이엔 분의 n, n 플러스 일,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겠다. 자, 이제 극한값을 계산하면 되는데 지금 보니까 n에다가 무한대를 넣어주면 지금 이 꼴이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풀이 방법 어떻게 됐냐면 첫 번째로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나눠주는 거야. 지금 분모는 삼 차항이 최고차항인 것을 알 수 있지? 그래서 n의 세제곱으로 모든 항들을 다 나눠주면 된다. 아니면 두 번째로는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를 비교한다. 만약에 분모의 차수가 더 크다면 극한값은 무한대로 가거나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거고, 분모의 차수와 분자의 차수가 같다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비교해주면 되고, 분모의 차수가 분자의 차수보다 더 작다면 분자가 더 클 때는 영으로 수렴한다는 걸 알고 있지. 여기서는 지금 분모가 삼 차고 분자도 n, n, 이엔을 곱해줬을 때가 최고차항이니까 삼 차라는 걸 알 수 있잖아. 그래서 분모의 삼 차항의 계수랑 분자의 삼 차항의 계수를 비교하면 돼. 분모의 삼 차항의 계수는 육 엔 곱하기 n제곱을 곱했을 때 나오는 거니까 육. 그리고 분자의 삼 차항 계수는 n이랑 n이랑 이엔을 곱했을 때 나오는 거니까 이. 그래서 극한값은 삼분의 일이 되겠다. 자, 이렇게 에이 사십오 번 문제 풀이 마치겠습니다.